포인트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커뮤니티 매핑은 단 하나의 포인트로부터 시작됩니다. 포인트가 모여 여러 개의 포인트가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민이 참여해서 광산구를 더 좋게 만들자는 취지로 하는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은 교육뿐만 아니라 실제 정책을 기획하고 설계하고 집행까지 하는 주민과 공무원이 같이 해보는 그런 가벼운 프로그램입니다. 주민 참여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만든 정책이 항상 맞을 수는 없죠. 하지만 주민들이 커뮤니티 매핑을 통해서 저희 정책을 올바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세상과 나를 바꾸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커뮤니티 매핑은 이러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함께 하실까요?